한번 나와봤습니다. 불타는 금요일이 과연 어떤지 메인 거리 한번 가볼게요. 이야, 이야, 여기가 홍대 메인 거리입니다. 홍대 정문에서 나오는. 혹시 불타는 금요일날 나오면 사람들이 많을까 해서 그 가장 핫한 시간 지금 아홉 시 직전이거든요. 근데 와, 어, 다행히 사람이 좀 있네요. 한 바퀴 돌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고 편집하면 되니까, 음, 뭐 평상시에 비해서 한 십분의 일 정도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여기 평상시는 금요일날 저녁에 차를 아예 가지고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 오늘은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차를 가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서 음, 상상마당 쪽으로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거리 포차 이렇게 제가 한번 가볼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어, 역시 사거리는 좀 사람이 좀 있네요. 음, 원래 여기가 도로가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오른쪽 도로가 막혀서 제가 이 도로를 이용합니다. 오, 그래도 야, 지금 이틀 전부터 일 단계로 조정이 되면서 좀 거리두기가 해제됐거든요. 와, 이 정도면은 홍대는 빨리 곧 살아날 것 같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뭐 평상시에 비해서는 사실은 이쪽 거리는 한 오분의 일 정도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오분의 일이라도 이 정도면은 뭐 사람들이 좀 나와 있는 것 같고, 근데 가게들은 지금 이 층에 있는 가게들은 지금 문 닫은 곳이 많고요. 여전히 일 층의 가게들도 문 닫은 곳이 아주 많고, 점포 정리한 곳도 많고, 일단은 여기가 원래 차도인데 사람들이 차도로 가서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게. 음, 좀 이게 이러면 안 됩니다. 다들. 여기가 상상마당입니다. 제가 지금 홍대 정문에서 상상마당까지 한번 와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외국인 거리는 거의 사람이 없고, 어, 잠깐만요. 어, 저기 걷고 싶은 거리 정도에 약간 사람이 있고 이쪽은 조용하네요. 아직 홍대 거리가 회복되려고 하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젊은 분들이 역시 제일 핫한 거리인 만큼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나왔네요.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삼거리 포차고, 이 삼거리 포차 주인이 어, 양현석 씨로 알고 있습니다. 와이제이 양현석. 아우, 또 음주 단속하네요. 뭐 가는 곳마다 음주 단속을 어찌나 해대든지. 아휴, 살 수가 없다, 살 수가 없어.
어, 이거 불지 마세요.
음, 특이하게 음주 단속 방법이 좀 특이하게 바뀌었습니다. 보는 거 없이 그냥 뭐 냄새만 감지하는 모양입니다. 얼마나 음주 단속을 많이 하든지 요즘 나올 때마다 하는 것 같네요. 음. 술 마시고 운전하면 안 됩니다. 여기가 홍대 오른쪽이 정문. 아까 여기서 나와서 왼쪽 저기가 하나은행이고요. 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여기서 어, 직진을 해서 삼진제약 앞으로, 아, 홍대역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쪽이 좀 어떤지 좀 지나서 홍대역 쪽으로 한 바퀴 돌아볼게요. 그럼 얼마나 사람들이 나와 있는지. 어, 지금 여기는 뭐 사람들이 어차피 없을 것 같으니까 저기 홍대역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또 다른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핫한 거리, 어, 홍대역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쪽 거리도 코로나 이전에는 음, 패션 거리하고 카페가 많아서 아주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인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일단은 여기까지는 일단 단 한 분도 없고 잠시만 좀 더 내려가 볼게요. 음, 아, 이 골목들이 완전히 상가권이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양쪽 골목에 다 많은 분들이 다니는 곳인데, 와, 아예 어둡습니다. 어두워. 어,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네요. 와, 이거는, 야, 어두워서 골목을 못 들어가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와, 그래도 역 근처는 좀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역 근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야, 이 정도면은 그래도, 야, 아직 뭐 회복되려면 한참 남았습니다. 답이 없네요. 음, 답이 없어요. 이 정도면은 정말 여기는 길거리 버스킹부터 시작해서 젊은이들이 뭐 거의 걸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와서 지금 거리를 장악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저 왼쪽에 백종원의 새마을 식당입니다. 여기 늘 줄을 서서 밥을 먹는 곳인데 지금 안쪽에 어, 아, 테이블이 뭐 한 거의 다 비었네요. 예, 앞쪽이 이제 홍대 걷고 싶은 거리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쪽으로 가보기, 아, 지금 통제되어 있네요. 차량이. 금요일날 저녁이라서. 뭐 통제되어 있으면 뭐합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불금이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지? 불금 반대가 유금인가 유금? 뭐 하여간 금요일에 불타진 않습니다. 야, 이거 뭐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왼쪽 골목, 아유, 완전히 정말 걱정이네요. 상가들도 많이 힘들 텐데.